안녕하세요. 여성동아 구독자 여러분, 배우 사강입니다. 반갑습니다. 회사도 열심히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그에 또 다른 또 키우는 또 하나의 그 일이 있어요. 그것도 열심히 매진하고 있고요. 그리고 방송일도 간간히 <laughs> 열심히 하고 있고요. 아이들의 육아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때 당시에 제가 처해 있는 상황들이 조금 많이 무거웠잖아요. 무거운 거를 무언가로 인해서 풀어야 된다고 생각을 들었어요. 다행히 그 솔로라서 팀들이 너무 잘 풀어주셔서 그래도 지금은 그때보다는 훨씬 더 편안하게 저도 마음이 조금 그래도 조금 편안하고, 그리고 주변에 이제 저를 바라보시는 그런 시선도 조금 이제 무거운 거에서 조금 내려온 것 같아서 그러려고 큰맘 먹고 뭐 나갔던 거긴 한데, 네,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이 방송을 보시고 저랑 같은 상황에 처하신, 비슷한 상황에 처하신 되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디엠을 주셨어요. 먼저 이제 겪으신 분들이 해주시는 위로와 조언이니까 확실히 이렇게 받아들이는 저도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용기도 많이 얻었고, 내가 이제 앞으로 내가 겪을 일들이 이런 거겠구나라는 것도 많이 느꼈던 부분도 있고요. 과분할 정도로 위로와 막 그런 걸 많이 주셔서, 네, 제가 이렇게 이렇게 나아가는 데 있어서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고 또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성격상 뭔가 이렇게 몰두를 해가지고 조금 일, 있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일들이 있었을 때 막 이렇게 다 쏟아부었던 것 같아요. 솔로라를 통해서 이제 거기서 뭐 선생님을 만났었잖아요. 그때까지도 제가 몰랐거든요. 아, 내가 뭐 어떻게 살고 있는지도. 근데 이제 뭐 검사 받고 선생님 말씀을 듣고 또 막 그러다 보니까 아, 좀 쉬어야 되는구나. 그리고 뭔가 지금보다는 방식을 좀 바꿔야 되는구나를 느껴서 이제는 쫙 나눴어요. 이걸 딱 하면 이제 어느 시간 되면 딱 스톱. 이 일도 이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되면 스톱. 그리고 애들하고 있을 땐 애들만 이거 스톱. 약간 이렇게 좀 분리돼서 하다 보니까 조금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유쾌하고 친구 같은 엄마인 건 맞지만 또 엄한 부분은 또 제가 좀 엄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거를 잘 맞추려고 노력은 하고 있죠. 그래서 매일 밤 제 천주교 신자인데 매일 밤 이렇게 약간 기도에서 꼭 빼먹지 않는 기도가 있어요. 제발 제가 지혜로운 엄마이길 <laughs> 바란다고, 제발 지혜롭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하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지혜로운 엄마이기보다는 지혜롭고 싶은 엄마에 가깝죠. 되게 노력하고 살고 있어요. 혼자 이런 걸 겪- 겪었으면 상상이 좀 안, 안 되죠. 그래도 아이들이 있고 내가 무언가를 보면서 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라고 끊임없이 저한테 어떻게 보면 그렇게 저를 만들어주는 존재들이잖아요. 음, 큰 힘이 되죠. 당연하죠. <laughs> 그럼 말해 뭐합니까? 중인데, 이번에 중이잖아요. 한 번씩 이번에 처음으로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래서 저는 약간 이렇게 뭐 아이들을 유학을 보낸다던가 혹은 뭐 기숙사 이렇게 보내는 부모님들 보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말이 돼? 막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아, <laughs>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한 번씩 요즘에 네, 사춘기 소녀다 보니까 들 때가 있죠. 배우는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인생을 살면서 이제 많은 걸 배워서 그걸 이제 연, 연기에 어떻게 보면 접목을 시키는 건데, 저는 어떻게 보면 요 시간이 뚝 없었잖아요. 그죠? 막 여기서 막 발랄하고 쾌활하고 뭐 통통 튀는 역할만 하다가 뚝 떨어졌다가 갑자기 애엄마가 딱 된 건데, 근데 이렇게 해서 뚝 이렇게 돼버리니까 약간 혼란스러운 건 있어요. 제가 막 이 연기를 하면서도 어, 내가 옛날대로 연기를 하는데 내가 너무 어린 척을 하는 건가? 내가 내 나이에 맞게 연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약간 이런 고민이 솔직히 있는데, 그때 이제 제가 뭐 그 프로에서도 말했지만 그 오만석 선배님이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하던 대로 하라고, 아무도 <laughs> 어리게 안 보니까. 그래서 뭐 그냥 저대로 하기로 했어요. 그냥 정말 난 직장인 역할이고 <laughs> 나는 이사라는 역할이고 여기에 계약을 하러 온, 어? 그냥 역할이 약간 이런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 계신 분들, 어, 어떻게 이렇게 처음인데 이렇게 뭐 아무렇지도 않게 뭐 잘하시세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오히려 그게 장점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왜냐면 저희는 무슨 역할이 정해져요. 그럼 그 촬영 장소에 그냥 솔직히 한 번도 가본 자리 없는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그 역할을 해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새로운 장소와 이런 것들이 어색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의 한 부분 같은 생각이 드니까 거기서 뭐 어떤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뭐 얘기하는데 거리낌이 없고. 그래도 봄의 의미는 약간 그런 거잖아요. 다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새싹이 이렇게 올라와서 꽃을 피우고 어떻게 보면 다시 시작인 거잖아요. 새를 다시 시작하고 이런 뜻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저한테 봄은 음, 저와 저와 아이들을 뭐 위해서 다시 이렇게 피어나는 저, 저희도 아이들도 그런 봄이었으면 좋겠어요. 어제도 하루 종일 살까 말까 되게 고민했어요. 미러리스 카메라 <laughs> 막 지금 막 서치에 서치를 하고 있는데 아까도 와서 제가 이렇게 봤거든요. 오, 이 캐논 뭐지? 그랬더니 알 파이브 다 쓰시는 거 이렇게 해서 <laughs> 봤는데 예전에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캐논 제품 되게 좋아해서 많이 썼었는데 미러리스 카메라는 찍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요즘 진짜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고 알아보고 알아봐서 드디어 결정을 해서 장바구니에 하나 넣-, 넣어놓은 건 있어요. 그냥 어렸을 때 되게 좋았어요. 이십 대 때 그냥 제 주변 사람들 찍어주는 것도 좋아하고 뭐 중간에 뭐 친구들 결혼하면 결혼식도 찍어주고 심지어 만삭 사진도 제가 찍어주고 막 이랬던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 초반에 태어났을 때 진짜 제가 그 백일 사진 뭐 이런 거 다 찍었거든요. 첫째는. 근데 이제 둘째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laughs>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진짜 정신이 없었던 거죠. 내가 너무 이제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우리 애들을 맨날 이 폰으로만 찍어준 거예요. 근데 시간이 있어서 보니까 확실히 폰으로 찍은 거야. 제가 이제 제대로 된 카메라로 찍어진 사진에 이걸 보면 확실히 너무 달라요.
아, 내가 이 좋은 시간 동안 애들을 다 이제까지 안 찍어주고 뭐 했지, 원래 그러려고 이거를 막 그랬던 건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건 확실히 갖고 다니는 게 너무 무거우니까 이제 조금 더 이렇게 가볍게 소지하면서 아이들하고 이제 추억을 쌓아야겠다 해서 이 장바구니에 미러리스 카메라가 한 대 들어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게 약간 조금 후회되는 게 있으면 그거더라고요. 솔직히 뭐 어떻게 보면 남편이 그렇게 될지 몰랐잖아요. 근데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보니까 다 애들만 있는 거야. 좀 그렇더라고요. <laughs> 직장인으로서 뭔가를 한 지는 어떻게 보면 일 년도 안 된 거잖아요. 일 년도 안 됐을 때 어떻게 보면 사회초년생이랑 같은 건데, 그래서 지금은 좀 제가 조금 더 답게 여기도 여기도 제가 그래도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그렇게 열심히 해서 그런 존재가 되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좀 이게 자리가 잡으면, 그리고 이제 둘째가 중학생이 되면 다시 이제 제가 여기에 이제 감춰 있던 저희의 또 그게 있지 않습니까? 그거 이제 하나하나 또 꺼내야죠. 소은아, 채은아, 엄마야. 여성스럽지? <laughs> 괴로워하지 마. 엄마도 매일같이 지혜로운 엄마가 되길 위해서 노력하거든. 그거 알아줬으면 좋겠고, 다 필요 없어. 건강만 하자. 알았지? 사랑해. <laughs>